논어에서 학이편 제일 장 십오 절의 내용을 구글 NotebookLM 에이아이에게 양심분석을 시켰다. 질문. 자공이 말하였다. 가난하면서도 남에게 아첨하지 않고 부유하면서도 다른 사람에게 교만하지 않는다면 어떻습니까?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그 정도면 괜찮은 사람이지. 그러나 가난하면서도 즐겁게 살고 부유하면서도 예의를 좋아하는 것만은 못하다. 자공이 말하였다. 시경에서 말하기를 칼로 자르고 줄로 가는 듯, 정으로 쪼개고 숫돌로 광을 내는 듯 하도다라고 하였는데 이를 말씀하시는 것입니까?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산은 이제야 비로소 함께 시를 논할 만하구나. 지나간 것을 일러주니 다가올 것을 아는구나. 위의 공자의 말씀을 양심의 원리로 분석해줘. 답변. 이 대화는 가난과 부유함이라는 상황 속에서 인간이 지녀야 할 바람직한 마음가짐과 끊임없는 자기 수양의 중요성을 다루고 있습니다. 이를 양심의 여섯 가지 원리인 깨어있음, 성실, 지혜, 예절, 사랑, 정의의 관점에서 살펴보겠습니다. 일. 자공의 질문. 가난하면서 아첨하지 않고 부유하면서 교만하지 않으면 어떻습니까? 자공이 제시한 이 상태는 정의의 원리를 잘 이해하고 실천하는 단계로 볼 수 있습니다. 정의의 원리. 소스는 정의를 내가 당하기 싫은 것을 남에게 가하지 말라는 원칙으로 설명합니다. 가난하다고 해서 비굴하게 아첨하는 것이나 부유하다고 해서 남을 무시하며 교만하게 구는 것은 모두 관계의 균형을 깨뜨리는 행위입니다. 자공은 이러한 찜찜한 행동을 배제하고 절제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본 것입니다. 이는 인간 사회를 유지하기 위한 최소한의 기준을 지키는 올바른 태도입니다. 이. 공자의 답변, 괜찮다. 그러나 가난하면서 즐거워하고 부유하면서 예를 좋아하는 것만은 못하다. 공자의 답변은 자공이 제시한 소극적인 정의의 수준을 넘어 더 적극적이고 높은 차원의 양심 상태를 요구합니다. 이는 깨어있음, 사랑, 예절, 성실의 원리가 통합된 경지입니다. 가난하면서 즐거워함, 깨어있음. 이는 가난이라는 외부 상황에 마음이 흔들리지 않고 평정심을 유지하는 상태입니다. 가난이라는 조건에 감정적으로 휩쓸리지 않고 고요하고 자명하게 항상 알아차리고 있는 의식에 접속하여 상황을 초연하게 보는 것입니다. 소크라테스가 말한 만족은 천연의 재산이다라는 말과도 통합니다. 사랑. 가난 속에서도 즐거움을 느낀다는 것은 자신과 주변에 대한 긍정적인 마음, 즉 공감과 유연함을 잃지 않았음을 의미합니다. 자신의 처지를 비관하지 않고 긍정적으로 수용하는 태도입니다. 부유하면서 예를 좋아함, 예절, 부유함은 자칫 교만으로 이어지기 쉽지만 예절을 좋아함으로써 자신을 낮추고 겸손한 태도를 유지합니다. 예절은 상황을 수용하고 사람들과의 조화와 소통을 가능하게 하는 핵심 원리입니다. 부를 가지고도 예를 지킴으로써 공동체와의 조화를 깨뜨리지 않는 것입니다. 성실. 예를 좋아한다는 것은 단순히 아는 것을 넘어 즐기는 단계에 이른 것입니다. 이는 꾸준한 노력을 통해 예를 체화했음을 의미하며 이를 즐겁게 꾸준히 하는 성실의 원리와 연결됩니다. 결론적으로 공자는 악을 행하지 않는 정의를 넘어 선을 적극적으로 즐기는 사랑의 경지가 더 바람직하다고 말한 것입니다. 삼. 자공의 깨달음. 칼로 자르고 줄로 가는 듯, 정으로 쪼개고 숫돌로 광을 내는 듯 하도다. 자공은 공자의 가르침을 듣고 이것이 끊임없이 자신을 갈고 닦는 과정임을 깨닫습니다. 이는 성실과 지혜의 원리와 깊이 관련됩니다. 성실. 이 구절은 꾸준한 노력과 정성을 통해 목표를 성취하는 성실의 원리를 상징적으로 보여줍니다. 자공은 괜찮은 수준에 머무르지 않고 더 나은 수준으로 나아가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해야 한다는 것을 깨달은 것입니다. 이는 소스의 보다 나은 인간이 되기 위해 애쓰면서 사는 것보다 더 훌륭한 삶은 없다는 소크라테스의 말과 일맥상통합니다. 지혜. 자공은 공자의 말을 듣고 시경의 구절을 떠올리며 그 깊은 뜻을 유추해냈습니다. 이는 공자의 가르침의 정보를 바탕으로 자명한 결론을 도출하는 지혜의 원리가 발현된 것입니다. 공자가 지나간 것을 일러주니 다가올 것을 아는구나 라고 칭찬한 것은 자공의 이러한 지혜를 인정한 것입니다. 이 대화는 결국 양심의 여러 원리들이 어떻게 서로 연결되고 더 높은 차원으로 발전해 나가는지를 잘 보여주는 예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정의의 기본 위에서 깨어있음, 사랑, 예절의 원리를 성실하게 수행하고 이를 지혜롭게 깨달아가는 과정이 바로 군자의 길임을 알 수 있습니다.